자, 보자.
재무제표 이번 달 공제는 응, 맞네. 아, 끝났다. 과장님 사인만 받으면 되겠어. 그나저나 단팥빵 안 먹은 지도 꽤 됐네. 아, 잠깐, 오늘은 수행일이잖아. 과장님께서 가시기 전에 기획서를 드려야 해. 아, 다행이야.
야나기 좀 고친 것 같은데?
아직 계시는구나.
눈이 좀 다르다?
우와, 훨씬 편하네.
언니, 나 배고파요. 햄버거 먹고 싶다.
어머나, 저녁 먹은 다음에 일단 이거 먹고 있어. 착하지? 이따가... 과장님은! 과장님!
아, 칼퇴가 마려운데.
과장님 계세요? 과장님? 어? 저기 과장님 위에 계신가요? 실례합니다. 혹시 과장님 못 보셔... 안 계신 모양이네요. 죄송합니다. 과장님? 과장님? 어디 계세요? 딱히 상대해줄 생각 없었는데 죽음을 자초하는구만.
와, 퀄리티 뭐야? 좋은데?
과장님? 미야비 씨? 미야비 씨. 아휴, 이게 뭐 하는 짓이라.
이 집 단팥빵이 진짜 맛있더라.
오늘은 엄청 빨리 팔렸네요.
아까 어떤 아가씨가 다 사갔거든요.
단팥빵 다 팔린 모양이네. 응?
오셨군요. 단팥빵 좋아하시는 걸로 기억해서요.
언니, 보세요. 대장이 단팥빵을 잔뜩 사왔어요.
츠키시로 씨, 여기 건 제가 처리했어요.
자자, 그럼 다 같이 먹어요.
전 제일 큰 걸로 먹을래요.
과장님이 부과장님한테 사준 거거든.
괜찮아요. 소우카쿠 먹어도 돼.
야나기 언니 제일 좋아.
오, 잠깐만. 아니, 근데 눈이 좀 많이 커진 것 같은 느낌인데? 아니, 이런 건 왜 넣어놓은 거야? <laughs> 아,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아니 이게 웃긴 포인트가 한두 가지가 아니네. 이런 건 왜 넣어놓은 거야 할짝. 어? 아, 제기랄 제인도요? 아니 이거 누구세요 근데? 미야비 진짜 이 처음 보는 얼굴인데? 신캐인가? 얼굴이 눈 간격이 좀 더 좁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?
잠깐.
정면에서 보면 좀 다른가?
보세요.
좀 다르긴 하구나. 성형이 잘 돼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. 미야비 미드 수술도 했나 보네요. <laughs> 미드요? 그런가? 이 세계관은 다들 너무 커가지고. 아, 야, 이런 장면은 왜 넣어놓은 거야 진짜.
아까 어떤 아가씨가 다 사갔거든요.
맨다리에 어? 힐 딱 그 다시 신는 것까지 진짜.
햄버거 먹.
햄버거 먹고 싶다고? 햄버거? 이거는 햄버거보다 더, 야, 소우카쿠 머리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? 농담 안 하고? 아니, 소우카쿠 머리만 해! 왜 이렇게 커? 이건 너무 큰 것 같은데? 아, 근데 어우 예, 어우 예, 굉장하네요 키가. 예. 이 와중에 <laughs> 토끼굴은 왜 나오는 거야 갑자기. 근본이라 이건가? 총이 두 자루이니 정확도도 두 배인 셈이지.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캐릭터성이긴 한데, 어디서 많이 본 듯한. 순둥이 같지만 강한? 미야비가 드디어 다른 사람이 됐군요. 처음 보는 캐릭터가 돼버렸어. 내가 아는 미야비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. 아니 미야비 좋아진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닌가? 아직 바뀌기 전인가? 근데 누구세요 이거? 진짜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한데 좀 더 좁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내가 한번 포토샵 해볼까 얘들아? 눈매는 확실하게 다름 지금. 복잡 미묘한데? 어려운데 너무? <laughs> 봐도 모르겠다 야. 좀 좁혀놔도 어려운데? 모르겠다 미야비. 이거는 봐야지 알 것 같아. 봐야지.